그런데 신나게 놀다 보니 목이 좀 마르네. 어? 저기서 시원한 음료 마시며 좀 쉬었다 가야겠어.
안녕하세요. 글로빈의 푸드하우스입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네, 시원한 꿀 에이드 한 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매장에서 드시고 가시나요?
네.
매장에서 드시면 머그잔 괜찮으실까요?
아니요, 그냥 일회용 컵에 담아주세요.
어머, 아직도 일회용품을 사용하는 분들이 계시네요. 친환경 요정, 친환경 착한 소비를 도와줘요. 친환경 요정 친구 한 명이 일회용컵 대신해서 머그잔을 한번 사용해보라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일회용컵 NO! 일회용컵 안 돼요. 우리 친환경 요정들이 들고 있던 일회용 종이컵, 플라스틱 컵을 굿바이, 잘 가라는 박스에 넣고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요정들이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바로 일회용품 안녕 이거였어요. 우리 모두 이제 일회용 컵은 굿바이 하자고요. 일회용품을 다 굿바이 박스에 버리고 나니까 이제는 우리 지구의 미소가 빙그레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으쓱 으쓱 하나 둘 하나 둘 으쓱 으쓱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친환경 요정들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일회용품 사용은 이제부터는 NO! 그만 버려주시고요. 지구가 웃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게 일회용품 사용은 금지하자고요. 자, 그렇다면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소비를 담고 있는 굿바이 박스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앞서 있던 박스에서 buy의 스펠링이 좀 달라졌죠. 친환경 요정, 굿바이 박스를 열어줘요. 네, 이 안에는 착한 소비의 예로 텀블러가 들어있었는데요. 모두가 함께 실천할 때 더 빛이 나겠죠? 우리 내빈분들께서도 착한 소비 실천 동참을 해주실 거고요. 귀여운 요정들이 내빈분들을 모시러 왔어요. 내빈들께서는 요정들과 함께 박스를 향해 조금 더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분들께서는 텀블러를 정면을 향해서 잘 보이게끔 들어주시고요. 우리 친환경 요정과 글로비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예쁘게 찍어주세요. 하나, 둘. 네, 좀 더 가까이서 모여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마일. 요즘에 카페나 음식점에서